오늘은 또 우리가 1년 중에 모든 또 사람들이, 온 세상 사람들이 기뻐하는 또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도 다 기뻐하지요. 인류에게 가장 기쁜 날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날 아닙니까? 특별히 이 땅에 오셨지만 그 오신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영접하지 아니하며 그 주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그늘에 앉아서, 사망의 그늘에 앉아서 살아가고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또 많은 사람 중에, 모래알같이 많은 사람 중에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우리 주님의 그 구원의 은총을 또 우리가 입고, 하나님 임마누엘 되신 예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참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복을 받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많은 성탄절을 우리가 보내지만 또 늘 비슷한 말씀을 듣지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목적은 우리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심입니다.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영원한 구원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려고 우리 주님이 오셨고, 또 두 번째 목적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참 사람으로 우리에게 모델을 제시하러 오신 겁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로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의인은 없으니 하나도 없음에 다 범죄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아브라함도 그렇고 노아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바울도 바나바와 싸우잖아요. 성경에 아무도 실수를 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다 실수를 하고 다 범죄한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 왜 그 하나님이 그걸 기록을 해놨겠어요? 인간은 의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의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칭해 주시는 것뿐이지, 이거 의인이 없기 때문에 모델이 없어. 모델이. 우리가 사람은요, 어떤 모델이 있어야 그것을 보고 그 사람을 따라가고 배우고 그 모습을 닮는 겁니다. 근데 모델이 없으니 뭘 보고 어떤 게 진리고 어떤 게 참이고 어떤 게 영생인지 모르지 않습니까? 오늘날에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추구하지요. 근데 성공을 추구하면서 어떤 걸 따라갑니까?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읽습니다. 첫째로. 그 사람은 어떻게 성공을 했을까? 또 설교를 잘하려고 하는 목사님들의 얘기를 대부분 다 들어보면은 유명한 목사님들 설교를 수천 번씩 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조용기 목사님, 김사무엘 목사님, 사랑의 교회 돌아가신 그 목사님 이름이 옥하는 목사님, 수많은 명설교자들의 설교를 수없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노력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 모델을 보고 그 모습을 닮아가면서 그 습득을 하는 겁니다. 습득을. 그러니까 우리가 모델이 없으면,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를 지으면 뭘 지어놓습니까? 모델하우스를 지어놓잖아요. 사람들이 가서 그걸 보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걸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의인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죄인인 우리들에게 참 사람으로 모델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우리가 사복음서가 있는데 우리가 요한복음을 빼고 세 복음서를 공관복음이라고 하지요. 공관복음이라는 것은 공통된 관점이라는 이런 뜻입니다. 이 세 복음서가 상호간에 전반적으로 상호관계를 가지고 같은 공통된 그런 이제 복음의 그 내용을 이제 우리에게 기록을 해주고 전달을 해주는 것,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다 복음서마다 강조하는 게 다르지요. 마태는 진정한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이 세상에 왕을 섬기고 살잖아요. 지금 옛날에는 왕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대통령이라고 하지요. 수장이라고 말을 바꿔서 말을 하지만 같은 의미지요. 이 세상에는 많은 왕들이 있습니다. 또 내 자신이 왕이 돼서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물질이 왕이 돼서 살아가고, 어떤 사람은 자식이 왕이 돼서 살아가고, 어떤 사람은 자기 생각, 자기 고집이 돼서 왕이 돼서 살아가고. 근데 그런 것들은 진정한 왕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우리에게 진정한 왕은 예수 그리스도시지요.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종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보면은 1장서부터 보면 그의 사역이 바로 시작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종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종으로 오셔서 종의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을 보면은 오시자마자 바로 전도하시고 그냥 쉴 새 없이 마가복음의 전개를 보면은요, 쉴 새 없이 예수님이 사역에만 몰두하시는 것만 나와 있어요. 온전히 종으로서 자기 삶이 없이 종으로서의 삶만, 종이 자기 삶이 있습니까? 종은 주인이 죽으라면 죽고 가라면 가고, 예? 잠도 자지 말라면 잠도 자지 말아야 돼. 오직 그냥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열심히 일해야 되는 게 종이지요. 주인을 위해서. 마가복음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오신 것을 얘기하는 거고, 누가는 헬라인입니다. 이방인이지요. 그래서 이 당시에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 보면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구한다. 여러분, 사람들이 지식이 없을 때는요, 짐승처럼 살았습니다. 짐승처럼 그냥 죽이고 빼앗고 살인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사람들의 지식이 이제 높아지면서 헬라 시대에는 문명이 꽃을 피웠던데요. 헬라 시대가 미술도 꽃을 피우고 음악이나 뭐 연극도 그때 시작됐고, 우리 드라마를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런 연극이 헬라 시대에 다 시작된 거예요. 지금의 모든 문화들이 오페라 이런 것들이 다 언제 시작됐어요? 헬라 시대에 다 그 시대를 거쳐서 다 문화가 시작된 겁니다. 그 사람들의 지식이 높아지면서 짐승 때 짐승들은 먹고 사는 것만 짐승의 삶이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지식이 높아지니까 우리 인간들은 먹고 사는 짐승과 같은 사람이 아니다. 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지식을 추구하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참 사람이고 어떻게 살아야 인간답게 사는지, 그것을 추구하다 보니까 계속 지혜를 추구하는 거예요. 고대에는 사람의 마음이 정신과 연결이 돼 있다고 해서 마음을 곧 정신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도 사람이 물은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그 구원이 마음에서 난다. 주님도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그 정신이 마음하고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마음은 지혜로운 정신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참 사람으로서 살기 위해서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혜가. 그래야 상대방에게 상처를 안 주고 상대방한테 존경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 사람으로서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헬라 시대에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들이 다 누굽니까? 다 철학자들이에요. 철학자들. 그래서 지금도 유튜브에 보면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방법 5가지, 무슨 방법 5가지, 지혜롭게 사는 방법, 뭐 이런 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걸 좀 많이 보세요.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말을 지혜롭게 하고 맨날 나는 못나서 못나서 이렇게 자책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자신이 변화가 되려면 자꾸 배워야 돼요. 배우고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바뀌고 참 사람으로 바뀌어지지. 그냥 나는 못났어, 나는 못해 이러고만 있는다고 변화가 됩니까? 자꾸 듣고 보고 배우고 나를 자꾸 다듬고 훈련을 시켜야 변화가 되는 거예요. 헬라에는 지혜를 구하기 때문에 누가가 또 헬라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가는 이방인들을 목표로 누가복음을 쓴 거예요. 그리고 세 복음서에 이렇게 다 보면은 누가복음에만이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기록이 돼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별로 없어요. 누가복음에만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기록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럼 왜 누가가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기록을 해놨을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지만 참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모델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어린 시절부터 어떻게 살았는지, 그러니까 참 사람의 모델을 제시하기 위해서 그 어린 시절부터 기록을 해놓은 겁니다.
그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뭐 다 자세하게 세세히 나온 건 아니지만 중요한 부분만 몇 가지가 나와 있지요. 그 첫째로 누가복음 우리가 2장 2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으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할례. 할례는 율법의 대표적인 규례입니다. 율법의 대표적인 규례. 예수님이 비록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예수님조차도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셨다는 거예요. 8일 만에 할례를 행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여러분, 율법이 필요 없으면 구약의 성경에 기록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날에 우리가 자유신앙, 자유신학 해가지고 뭐 꼭 주일을 예배를 드려야 돼? 뭐 그냥 어디서나, 물론 어디서나 우리가 있는 곳이 예배 장소고 우리가 있는 곳이 주님이 계신 곳이지요. 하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도 철저히 지킬 건 지켜야 됩니다. 그냥 마음이 중요하지 뭐 굳이 예배를 드려야 돼. 그러면 뭐 마음이 중요하지 굳이 11조를 왜 하고 굳이 기도는 뭐하러 하고 굳이 하나님 말씀을 뭐하러 지킵니까? 안 지키고 그냥 마음이 중요하니까 마음으로만 그냥 주님 아시죠 이러고 살지. 그게 아닌 거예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경외한다면 그의 말씀을 존중하고 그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고 신약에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다시 산에서 우리에게 주신 거죠. 구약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폐하지 않고 예수님도 지키시고 세례를 또 받으시잖아요. 요한에게 가셔서 세례를 받으시는 거예요. 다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친히 몸소 그것을 다 실천하신 겁니다. 어떤 사람은 그걸 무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본질은 물론 아니지만 그 과정이 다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과정이. 신학도 그래서 무조건 신학을 경멸히 여기고 무시하는데 그것도 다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또 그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과정을 통해서 단련할 부분이 있고 낮출 부분이 있고 만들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공부를 하면은요, 이 문서도 쓰는 것도요 달라져요. 글을 잘 쓰게 돼요. 공부를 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 벌써 글씨를 딱 우리가 이 문자도 제가 이제 받아보고 카톡도 이렇게 받아보면 배운 사람하고 안 배운 사람은 이 글씨 내용도 다르고 글씨를 쓰는 그 방법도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게 다 율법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것을 다 하나하나 무시하지 않고 다 지킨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뭐 신약시대인데 굳이 구약시대가 뭐가 중요해? 그게 아닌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는 이것도 예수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제자들에게 이것도 지키고 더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보면 2장 40절에 보면 아이가 자라매 영이 강하고 지혜가 충만해졌다. 예수님께서 점점 하나님의 그 율법에 따라서 그 말씀을 중요시 여기고 그 말씀에 따라 양육을 받으니까 영이 아이가 자라면서 영이 자라고 지혜가 충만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몸이 자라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이가 태어나면은 계속 부모의 양육을 받고 음식을 먹음으로 인해서 몸이 자라요. 근데 이 몸이 자라는 건 사실 상징적입니다. 몸이 중요합니까? 정신이 중요합니까? 정신이 더 중요한 거예요. 마음이. 이 몸은 그냥 보이는 상징이에요. 상징. 여러분, 몸 물론 불완전해서 키가 안 큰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키가 안 크다고 그 사람들 사는데 문제 있습니까? 키 안 크다고 뭐 사는데 문제 있어요? 문제 없어요. 그런데 몸은 컸는데 정신이 안 크고 마음이 안 큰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살아갈 수가 없어요. 늘 자기가 상처받고 남한테 상처 주고, 그러니까 애어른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어쩌다 어른. 밥은 먹어서 몸은 어른이 됐는데 정신이 어른이 안 된 거야. 그러니까 늘 자기중심적이고 어린아이 같고 자기중심적이고 자기밖에 모르고 봉사할 줄 모르고 희생할 줄 모르고 어린아이의 티를 못 보는 거죠. 영이 마음이 성장을 못해가지고 몸만 성장을 했어. 그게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바로 양육을 못 받고 영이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아무리 오래 해도 여러분 제대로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 영이 자라지 못하면 늘 불완전한 모습으로 남한테 도움을 받는 수준에 머물러 있어. 봉사하고 남을 살리고 남을 세워주는 그 자리에 가야 되는데 늘 도움받고 남한테 애기처럼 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영과 육이 같이 자라야 돼요. 더 중요한 거는 보이는 육신이 아니라 영이 자라야 되는 겁니다. 자라면 지혜가 나타나는 현상이 지혜가 충만해진다는 거예요. 지혜. 지혜가 뭡니까? 모든 일들을 다 잘하고 사람과의 관계가 좋고 하나님의 일을 잘 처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이런 게 다 지혜에 다 속하죠. 근데 우리가 잘하지 못하면은 늘 미련하고 남한테 피해주고 도움받고 이런 어린아이의 수준에 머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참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으로서 우리가 변화되기 위해서 어떻게 돼야 되는지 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누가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니까 지혜가 충만해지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2장 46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 성전에서 46절에 보면은 박사들 한가운데 앉아가지고 말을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셨다. 예수님이 10대잖아요. 지금 10대 초반이에요. 근데 그 박사들하고 앉아가지고 묻기도 하고, 예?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셨다는 겁니다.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의 영적 수준, 지혜의 수준이 그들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어린아이인데 몸은 작은데 그 영이 자라니까 세상의 박사들, 바리새인들 그들과 수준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를 받고 영의 충만을 받잖아요. 세상 사람들한테 뒤질 게 없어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면 다니엘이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니까 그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서 으뜸가는 박사가 되잖아요. 그들을 가르치는. 그럼 다니엘이 그게 그냥 그렇게 됐겠습니까? 다니엘은 철저하게 자신을 하나님께 지켰어요. 하루에 3번씩 기도하고 철저하게 자신을 지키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지혜와 모략과 명철을 주신 겁니다. 꿈을 해몽하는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가 자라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성장을 하면은 지혜로서 지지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의 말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답변하는 걸 인하여 깜짝 놀랐다. 신기한 거죠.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무진하거든요. 사람이 알 수 없는 그 비밀을 하나님이 계시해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밀을 푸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것을 하나님의 지혜는 비밀을 푸는 거라니까. 계시를 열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가 임한 사람은 꿈도 해몽해주고 환상도 해몽해주고 딱 분별을 하고 사람을 보면은 벌써 상대를 딱 영적으로 수준을 알고 딱딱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까 말을 함부로 안 하고 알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말도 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또 보면은 예수님께서 51절에 보면은 참 사람으로서 어떻게 했냐 보면은 내려가서 그들과 함께, 그들이 누굽니까? 부모들이죠.
지금 예수님이 얼마든지 그 나이에도 10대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박사들에게 묻기도 하고 대답도 하시는 거 보면 얼마든지 예수님이 사역도 하시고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영적으로는. 근데 지금 아직까지 성인이 안 됐잖아요. 육신적으로 보면. 율법에 의해서 보면 예수님은 아직 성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부모를 따라 내려갔다는 거, 내려갔다는 건 겸손을 의미하는 겁니다. 내려가서 그들에게 복종하시더라. 하나님인데도 불구하시고 사람에게 복종을 하셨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이게 바로 참 사람의 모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세운 질서에 복종을 했다는 거예요. 복종. 복종이 뭡니까? 그냥 순종보다 더 어려운 게 복종이에요. 내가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그거를 꺾고 거기에 복종, 그 밑에 복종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사실. 사람들은 보면 대부분 보면 자기가 할 수 있으면요 누구 밑에 복종 안 해요. 그래서 교단이 계속 갈라지고 다 갈라지는 거예요. 왜? 내가 얼마든지 하니까 하는데 내가 왜 네 밑에서 머리를 숙이냐. 내가 머리 돼야지. 갈수록 그냥 쪼개져. 분열되고 쪼개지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면서 그 하나님이 세운 질서에 부모에게 복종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참사람의 모습이죠. 그렇게 했기 때문에 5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지혜가 자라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그리고 키가 자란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호의를 입으니라. 호의가 뭡니까? 사람들이 보면은 참 그 예수님이 사랑스러워. 사람이요, 상대방이 어떻게 행동하는 걸 보고 사랑스러우면은요, 뭐라도 주고 싶어. 그쵸? 상대방 하는 게, 말하는 게, 행동하는 게 사랑스러우면 다 없는 것도 주고 싶고, 가까이 하고 싶고, 사랑스럽잖아요. 근데 상대방의 말과 행위가 못마땅하면은 그냥 주는 것도 없이 얄미운 거예요. 주는 것도 없이 얄미워. 못마땅한 말과 행위가 마음에 안 들면 호의는 고사하고 그냥 미움을 받는 거죠. 그래서 미련한 자는 주인의 눈에 연기야, 연기.
게으른 자는 주인의 눈에 연기요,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참 사람 우리가 예수님께로부터 지혜를 받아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야고보서에 뭐라고 합니까? 지혜가 부족하거든 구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구하고 또 그 지혜를 내가 배워야 돼요. 본인들이 노력을 해야 돼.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사람이 될까? 어떻게 하면 내가 말을 잘할 수 있을까? 지혜롭게 할 수 있을까? 그러면 말 잘하는 사람한테 배워야지. 그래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다 자신들이 남이 얘기를 안 해도 우리가 자신들이 부족한 면들을 다 알잖아요. 그럼 그 부족한 면을 갈고 닦기 위해서 스스로 듣고 배우고 공부를 하고 그래서 자신을 갈고 닦아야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본이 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성경 누가가 말해주는 예수님 참 사람의 이 모델을 우리가 보면서 예수님의 삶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참 모델의 그 모습이 통틀어서 우리가 한 세 가지로 이제 요약을 해보면은 첫째가 겸손입니다. 겸손. 복종했다는 게 뭡니까? 겸손이지요. 늘 겸손히 하나님이 세운 그 질서에 복종하시고 부모에게 복종하고 세례 요한에게 가서 세례 받으시고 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잖아요. 늘 겸손이지요. 겸손. 또 두 번째로 주거지심입니다. 주거지심. 주거지심. 40일 금식하시고 십자가 지시고 늘 기도하시고. 죽지 않은 사람 기도 못해요. 제단에 제물되지 않는 사람은 기도할 수 없습니다. 사실. 펄펄 살아가지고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죽지 않으면 기도 못한다니까요. 조금 기도하면 이 몸이 쑤셔갖고 앉아있을 수가 없어. 나가서 그냥 뭐 돌아다니고 뭐 막 눈에 뭐 보고 듣고 돌아다니면서 막 뭘 해야지. 예수님은 누가복음 6장 12절에 보면 산에서 밤새도록 기도하시니라. 누가는요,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을 많이 강조를 합니다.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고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고 늘 기도하시는 걸 누가가 강조를 하는 거예요. 참 사람이 되려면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기도가 나를 죽이는 작업이거든요, 사실은. 기도의 의미가 뭡니까? 주님, 나는 부족하니까 주님 나를 도와주시고, 응? 주님 나를 이끌어 가시고 지혜를 주시고 성령님 충만하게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옵소서. 그 기도를 통해서 그게 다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 사람의 모습은 오직 아버지의 뜻을 추구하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 예수님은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아버지의 뜻만 추구하다가 십자가 지시고 죽고 3일 만에 부활하셨죠. 우리가 죽을 때까지 늘 천국 가는 그날까지 늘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 아버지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주기도문에도 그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늘 추구하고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위해 살아갈 때 참 죽음과 참 부활, 참 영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참 사람으로서 누가가 다 그걸 다 기록을 할 수 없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 몇 가지를 누가가 참 사람의 모습을 우리에게 제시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이 그 모습을 따라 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몇 가지를 기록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율법을 무시하지 않고 지키신 예수님, 늘 겸손히 섬기시고 복종하신 예수님, 늘 또 겸손히 자기가 죽어지시고 늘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그 삶을 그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그 모습을 우리가 늘 보고 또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추구할 때 우리 주님이 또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또 작업을 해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도록. 빌립이 예수님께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니까 뭐라 그래요? 나를 봤으면 하나님을 본 건데 어떻게 하나님 보여달라고 하냐. 그게 무슨 의미겠어요? 내 모습이 곧 하나님의 모습이다. 그리고 또 골로새서 1장 12절에 보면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러 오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이고 신부고 제자라면 우리 모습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이 봐야 돼요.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니까. 그래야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자녀지요. 자녀의 특징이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내 자식의 가장 큰 특징이. 예? 나를 닮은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내 자식의 가장 큰 특징은 나를 닮았다는 거야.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참 자녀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을 닮아야지. 안 닮은 건 아직 마귀에 속한 거죠, 사실.
하나님을 닮아야 하나님의 참 형상을, 사람의 이 모습이 닮아져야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만들어진 그 새 사람으로서, 거듭난 사람으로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만들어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새 사람으로 만들어지면 보라, 보라 새 하늘과 새 땅이로다. 새 사람이 되면은요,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려요. 아직 우리가 새 사람이 못 됐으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 안 열리는 거지, 새 사람이 되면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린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도 새 하늘과 새 땅을 누리다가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영원한 유업으로 우리가 상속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그 영원한 새 나라를 상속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찬송가 한 장 부르고 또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